그래서 옛날 어른들께서 이 갓난 아기들은 벗겨놔도 감기 안 걸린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바로 이 엄마의 어떤 그런 면역력 덕분입니다. 자, 그런데 돌 전후가 되면 갑자기 <laughs> 많이 아파지기 시작하죠. 감기도 많이 걸리고 여러 가지 그런 어떤 면역력이 좀 취약해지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엄마에게 받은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모유가 굉장히 좋은데 재밌고 또 중요한 사실 하나는 이 모유에는 이런 면역 인자뿐만 아니라 유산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장 건강에 좋다고 하는 유산균, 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는 이 유익균들이 모유를 통해서 아기에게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모유수유가 아기들의 장 건강에 굉장히 좋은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모유에 있는 유산균은 어디서 온 거냐, 도대체 왜 생긴 거냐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에 대한 연구들이 예전부터 많이 진행이 되었고 뭐 가설들이 생기고 이론들이 만들어졌는데, 최근에 가장 지지를 받고 있는 이론은 장에 있는 그런 유익균들, 유산균들이 어떤 면역세포나 림프와 관련돼 있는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통로를 통해서 모유에 전달이 된다, 이동이 된다라고 많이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엄마의 장 환경, 장내 미생물 환경이 좋다면, 장에 좋은 유익균들이 많이 살고 있다면 이런 유익균들이, 유산균들이 모유에 전달이 돼서 모유 수유를 통해서 아기에게도 전달이 된다는 사실입니다.